표가 없어가지고.
사단법인 청년재단은 전국 청년을 대상으로 전국 단위의 일자리 지원, 창업 지원, 인재 육성 등을 종합적으로 시행하는 공익법인입니다. 따라서 제주도와 사단법인 청년재단과의 업무 협약을 통해서 제주 청년들이 전국 단위의 사업에 참여할 수 있게 되고 청년들이 바라는 사항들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마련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상 협약서 주요 내용에 대한 제주특별자치도와 재단법인 청년재단에서 청년지원사업
청년재단에서 많은 그 청년 정책에 대해서 전문성, 뭐 경험, 노하우 이런 거를 많이 갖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아, 우리 도에서 어, 여러 그런 부분에서는 많이 좀 미진할 텐데 그런 부분 많이 지원해 주시고 도와주시면 저희들 우리 제주 청년들 위해서 좋은 정말 이렇게 정책을 어, 같이 만드는데 크게 이바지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청년 사업을 갖다 함에 있어가지고 저희가 독자적으로 하기보다는 아무래도 각 시도와 함께 좀 협력하고 좀 제휴를 갖다 하면서 일하는 게 서로가 좀 도움이 되겠다, 좀 이런 판단을 하고요. 그래서 제주도에서 좀 적극적으로 협력해 주시면은 가능하면 빠른 시일 내에 제주도에 가장 먼저라도 일단 청년 지원센터를 갖다 설립하겠다 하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서명단에 서명하여 서명, 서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행하도록.